전방으로 긴 패스. 끊어냅니다. 호베르투 카를로스. 연결이 되지 않습니다. 전방으로 길게. 피를로. 공간을 노립니다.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마지막으로 열렸습니다. 키퍼와 1대1 찬스.
오!
위협적인 시도였습니다. 수비 입장에선 조금 아찔했겠는데요.
볼을 빼앗은 후에 빠른 역습 시도해봤습니다.
울산현대 결과적으로는 잘 막았습니다.
맞습니다. 조금 전의 역습처럼 상대가 수비만 하는 게 아니라 역습을 노리고 있다는 걸 잊으면 안 돼요. 그런 의미에서 공격을 펼칠 적에도 시간대나 위치를 염두에 두어야 하겠죠.
푸욜 전방으로 길게 패스. 자, 오른쪽 봤어요. 끊었습니다. 전방을 노렸지만 타이밍이 맞질 않았습니다. 왼쪽 잘 봤습니다. 뒷공간으로 제치고 나갑니다. 프랭크 램파드. 자, 올렸습니다. 키퍼가 직접 처리. 여기서 제치입니다. 메시 혼자서 치고 올라갑니다. 화려한 개인기.
뚫었습니다.
자, 역습 기회입니다. 예측이 좋았습니다. 탄탄한 수비입니다.
이야, 방금 수비 대단히 좋았어요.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측면에서 기회를 노렸으면 하는데요.
그대로 키퍼에게 넘어갑니다.
끊었습니다. 리오넬 메시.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자, 카운터 시도. 모리엔테스. 제치고 나갈 수 있을까요? 간신히 위험한 상황을 벗어났습니다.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손흥민, 필리포 인자기, 메시. 아, 아쉽네요. 울산 현대 볼을 되찾아옵니다. 아, 볼 경합이 굉장히 거칩니다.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역습 기회를 잡았습니다. 필리포 인자기. 슛!
헤더!
알리송 선방. 비에이라. 아, 기회가 슛! 들어갑니다. 선제골 기록하면서 기선을 제압합니다. 지금은 공간을 잘 활용했습니다.
그렇죠. 슛을 때리기 전까지의 움직임이 정말 좋았거든요. 상대 수비보다 한 박자 빠른 움직임이 기회를 만들었습니다. 타이밍도 좋았고 아주 자신감 있게 때렸어요. 이러면 키퍼는 반응하기 힘들죠.
울산 현대 FC 1대 0으로 앞서 나갑니다.
이렇게 선제골을 기록하면 말이죠. 경기 진행 방식이라든가 정신적인 면에서까지 크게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모리엔테스.
뒷공간 노리는데요.
패스가 조금 길었네요. 앞으로 패스를 넣어줬습니다만 따라가지 못했습니다. 또다시 수비에 가로막힙니다. 전진합니다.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찔러주는데요.
길게 앞쪽으로 투입.
중원에서 흐름을 잘 끊고 있어요. 이 기회를 활용해
전반전 종료 휘슬이 울렸습니다.
아직은 한 골 차지만 멋진 수비를 선보이며 좋은 경기를 펼쳤거든요. 이제부터는 골을 더 많이 만들어내면서 확실하게 경기를 끌고 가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Hello everybody, and a quick announcement now. We would like to ask you all to kindly stay seated during the match. Thank you for your cooperation.
Substitution on the field. Number 7, Son Heung-min.
후반전 45분입니다.
Coming on to replace him is number 9, Erling Haaland.
울산현대 현재 1대0으로 앞서고 있습니다. 전방으로 길게 이어줍니다. 뒷공간 노렸지만 막히고 말았습니다.
Substitution in progress.
아, 안 좋은 위치에서 압박을 당하는데요. 여기서 뺏기면 위험합니다. 울산현대 탄탄한 수비로 공을 뺏어옵니다. 역습입니다. 모리엔테스. 아, 가나요? 푸욜 몸싸움에서 이겼습니다. 리오넬 메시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공간으로 패스. 울산현대 방금 수비는 정말 쉽지 않았는데요. 잘 막았습니다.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전방으로 갑니다. 마지막으로 열렸습니다. 방금의 역습은 상대가 상당히 우세했습니다만 적극적으로 잘 막아냈습니다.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끊어냅니다.
울산 현대로서는 중원을 내주지 않겠다는 거죠. 볼이 올 때마다 적극적으로 붙어주고 있어요.
뒷공간으로. 아, 넘어집니다. 페널티킥 선언.
이야, 이건 걸었어요.
울산현대 FC 페널티킥을 얻습니다. 추가골 찬스를 맞이했습니다.
침착하게 골을 기록합니다. 잘 차넣었습니다.
차분하게 성공시키네요.
The attendance for this match was 72,306.
울산 현대 추가골을 넣었습니다. 점수 2대 0입니다.
울산 현대로서는 헤더!
머리로! 아하, 이걸 놓치네요. 오늘 경기 마지막 교체입니다.
Substitution on the field.
선수 2명을 동시에 교체합니다.
Number 6, Luka Modric. Number 8, coming on the field, number 10, Federico Chiesa.
비에이라 공을 앞쪽으로 보냅니다. 브루노 페르난데스, 브루노 페르난데스 오른쪽 측면으로
Number 79, Franck Kessié.
직접 치고 나갑니다. 필리포 인자기. 자, 흘러나온 공 중거리 슛!
아, 이거! 하! 본능적으로 막아냈어요. 엄청난 순발력입니다.
수비수 없음 슈팅! 추가골을 넣습니다. 한 골 더 달아납니다. 이제 두 팀 세 골차까지 벌어집니다. 볼을 뺏긴 이후에 흐름이 좋질 않았습니다. 방금 골 장면 역시 마찬가지였는데요.
저 위치에서 볼을 뺏었다는 거는
슈팅! 환상적인 장면이 나왔습니다. 엄청난 골이 터집니다. 두 점 차까지 따라붙습니다. 네이마르, 쉽지 않은 슛이지만 멋지게 성공시켰습니다.
맞습니다. 멋진 곡선을 그리며 떨어지는 정교한 슛이었죠.
아직까지 포기하기엔 이릅니다. 마르키뇨스 걷어내면서 위기 벗어납니다. 코너킥 선언됩니다. 울산 현대 오늘 경기 첫 번째 코너킥입니다.
헤더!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패스 빠집니다. 받았습니다. 공간을 노립니다. 크로스 슛! 들어갑니다. 여기서 추가골입니다. 필리포 인자기 이 클럽에 와서 20번째 골을 기록합니다. 수비를 따돌리는 좋은 움직임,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무나 할 수 없는 플레이인데 본능적으로 반응한 것 같아요.
슛! 알리송 선방 흘러나왔습니다. 자, 역습인데요. 뒷공간을 노립니다.
자, 여기서 판단 잘해야죠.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흘러나옵니다. 아, 끊어집니다. 슛!
와!
전진합니다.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공간으로 패스합니다.
찔러줬는데요. 수비라인 앞으로 연결. 슈팅 찬스. 처리해야 되겠습니다. 반칙을 이끌어냈습니다. 끊었습니다. 던지기. 패스 차단. 공을 가져옵니다.
이거는 상대를 잘 읽었죠. 멋진 플레이입니다.
필리포 인자기. 마르키뇨스. 좋은 압박. 볼도 뺏었습니다. 프랑크 캐시에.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수비가 붙어줍니다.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4 added minutes has been indicated.
아, 기가 막힌 패스. 받을 수 있을지. 패스 좋은데요. 자, 때립니다.
하!
피를로. 울산 현대 침착하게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자, 역습 기회입니다. 예측이 좋았습니다. 탄탄한 수비입니다. 전방으로 갑니다. 푸욜 인터셉트합니다. 필리포 인자기. 휘슬이 울렸습니다. 울산 현대.